39번 문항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39번 문항은 문장의 삽입 문항이죠. 문장의 삽입 문항에서 박스 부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를 봤을 때 지금 난이도가 쉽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게 however가 들어왔습니다. However라는 거는 앞 뒤가 반대 내용이야 라고 하는 단절의 내용을 보여주죠. However 다음에 according to C와 F에 따르면, C와 F에 따르면 우리는 cannot transmit idea and behavior. 우리는 생각이나 행동을 전송할 수 없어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생각이나 행동을 전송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되죠. 그러면 유추를 하기를 however 앞에서는 약간 플러스 내용이 나온 것 같아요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C와 F에 따르면 우리는 생각이나 행동을 전송할 수 없어. 뭐를 넘어서서 우리 친구들의 친구들의 친구들 이라고 하면서 이 말이 헷갈릴까봐 다른 말로 하자면, 즉 다시 말하자면 across just three degree of separation, 분리의 세 단계의 떨어짐이죠. 세 단계, 분리의 세 단계를 넘어서서는 생각이나 행동을 전송할 수 없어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 그러나 다음에 세 단계 이상에서는 생각이나 행동을 전송할 수 없어 라고 그냥 잠깐 이렇게 쓰고 지나갈래요. However 다음에 마이너스니까 however 앞에는 약간 플러스 내용이 나오겠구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전송한다의 반대말이니까 전송할 수 있겠구나까지 유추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부분부터 들어갈게요. In the late 20th century, 20세기 말에 연구자들은 sought to measure, 방법을 추구했습니다. How fast and how far, 얼마나 빨리 그리고 얼마나 멀리 news and rumor and innovation, 소식과 루머와 혁신이 moved, 움직이는지, 다시 움직인다는 게 전해지는지 이동하는지를 측정하고자 했다는 거죠. 20세기 후반 연구자들은 얼마나 빨리 그리고 얼마나 멀리 뉴스와 루머와 그 혁신들이 어떻게 이동하는지, 얼마나 빨리 얼마나 멀리 이동하는지를 측정하고자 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포문을 열었네. 제 most recent research has shown that 최근에 연구가 대부분의 더욱더 최근의 연구가 보여주듯이 아이디어, 심지어 감정 상태나 조건들도 can be transmit, 전송할 수 있다더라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플러스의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죠. 생각들, 심지어 감정 상태나 상황까지도 전송이 된다더라. 뭐를 통해서? 사회 네트워크, 사회 관계망을 통해서 전송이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러한 this kind of contagion이라고 하죠. contagion이라는 게 전염이죠. 전염. 퍼지는 걸 뜻하는 것 같아요. 전염이라는 게 전염병이라는 단어도 있지만 이런 전염이라는 거는 전파 이런 걸 뜻하잖아. 전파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연결 좀 돼요. 전해지는 걸 전염이라고 하고 있고 이러한 종류의 전염이니까 아이디어가 퍼지는 거죠. 아이디어가 퍼지는 것에 대한 증거는 분명합니다. 플러스한 상태가 되겠네요. Student with studious roommate become more studious. 학생들은 다 어떤 학생들이에요? studious가 study에서 파생됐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학구적인 룸메이트를 가진 학생들이 더욱더 학구적이 되고요. Diners sitting next to heavy eater. 저녁 식사 먹는 사람인데 heavy eater, 엄청 많이 먹는 사람이잖아. 폭식하는 사람들 옆에서 앉아 먹는 그 diner들이 eat more food, 먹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어떤 거냐면 지금 이런 컨디션에 퍼지는 상태인 것 같아요. 학구적 옆에 있더니 더욱더 학구적이 되고 폭식을 하게 됐더니 더욱더 폭식을 하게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다 전파된 상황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됐죠? 그 다음 3번 들어갑시다. This is because, this is because가 우선 단서가 되겠네요. This is because 다음에 원인이 나오죠. 앞에가 결과였다면 뭐뭐하기 때문이에요 라고 하는 원인이 될 거예요. 이러한 전파와 생각의 수용인데 생각 또는 행동의 수용이 되죠. 생각 또는 행동의 수용이 require, 요구되기 때문입니다. A stronger connection, 더 강한 연결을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뭐 하는 것보다요. The relaying of a letter or the communication 이라고 blah blah가 들어가네요. The relay, 전달하는 거죠. relay가. 전달하는 거고 뭐를 전달하는 거야? A letter, 편지나 그다음에 또 communication, 의사소통이나 혹은 연락인데요. 어떤 연락이래요? that 앞에 가로 열어서 exist까지 가로 닫죠. A certain employment opportunity exists. 어떤 특정한 고용 기회가 있다라고 하는 연락이 되죠. 있다라고 하는 연락, 편지나 연락에 전달하는 것보다 이런 아이디어나 행동이 더욱더 강력한 연결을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아이디어와 행동은 강력한 유대관계를 요구를 하고 있대요. 그다음 거 읽어봅시다. 4번. Merely knowing people is not the same as. 단지 사람들을 아는 것은 not the same as죠. The same as가 같지 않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뭐 하는 거에 있어? Being able to influence them. 그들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과는 같지가 않아요. To study more or overeat이 되죠. Study more. 더 공부를 하는 것과 overeat. 더 먹는 것, 폭식하는 것과 같은 영향을 주는 것과는 같지 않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Study more과 overeat은 어디에 들어갔어요? 여기 있던 것 같은데?
Study more 여기가 있고요. More it이 이렇게 들어가고요. 단지 사람들을 안다는 것은 뭐에 들어가? 단지 사람들을 아는 것은 일종의 편지나 의사소통을 하는 거죠. 이런 거 있어, 사실이 있어 라고 전달을 하는 거랑 똑같다더라. Imitation is indeed the sincerest form of flattery, even when it is unconscious가 되죠. 모방은 is indeed 정말로 sincerest form, 가장 sincerest라는 게 뭐 열심히, 가장 뭐 순진한 이런 형태로 하면 될 것 같은데 가장 순수한, 진실된 형태라더라 라고 이제 형태의 flattery, 아첨의 형태라더라. 아첨의 가장 순수한 형태라더라. 심지어 그게 무의식조차일 때더라. 공부를 막 하고 이런 거는 모방에 들어가고, 미안해. 펜 지우고. 모방에 들어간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마이너스로 시작을 되는 게, 지금 마이너스로 시작이 되는 게 엄밀히 말하면 4번도 마이너스가 내용이 됩니다. 4번도 마이너스가 돼요. 단지 아는 게 이 자체가 마이너스잖아. 영향을 줄 수가 없어. 근데 마이너스가 어떤 거야? 여기서부터도 마이너스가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 사람과 이 사람이 했을 때 우리는 친구, 친구, 친구로서는 넘어서는 불가하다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것은 답은 몇 번이 될 수밖에 없냐 하면 3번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왜 3번이냐고 하냐 하면 여기에 소재의 일치가 있다는 거죠. 녹색으로 바꿨을 때 소재의 일치가 뭐야? 아이디어와 behavior라는 것에 대한 이야기가 어디에 들어가 있냐면 여기에 들어가 있다는 거죠. 아이디어와 behavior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생각의 전송은 사람들, 사람들을 넘어서는 불가능하다. 3단계 넘어서는 불가능하다. 왜냐하면 이 아이디어가 뭐 하기 때문이야? 강력한 요구 관계를 하기 때문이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강력한 연결 관계가 있어야 돼. 근데 단지 사람을 아는 것, 단지 사람을 아는 것은 강력한 연결 관계가 아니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부정어로 내용이 나오는 게 답 몇 번? 3번이 되고요. 3번에 대한 이유, 원인을 설명을 한 게 바로 이 다음 문단이 되고 그거를 덧붙여 준 게 4번 문단이 되고 4번에서 이미테이션이 이것이 연결됐다는 게 그렇게 쭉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몇 번이 된다? 3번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 어려운 내용이었어요. 어려운 내용이었는데 답에 단서가 나왔을 때 내용의 마이너스 측면도 있지만 어떤 측면? 소재의 일치 측면까지 한번 확인을 하셔서 점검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디어와 behavior는 단지 아는 걸로 안 돼. 세 단계 이상은 안 돼. 룸메이트 이런 건 되지만 안 되는 이유가 더욱더 많은 강한 연결고리를 좋아하기 때문이야. 단지 사람을 아는 거는 강한 연결고리라고 할 수 없단다. 영향을 미치지 않는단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복습하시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선생님께 찾아오시면 됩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